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병오생의 우리 송씨 기주님 같은 경우는 내 살아온 굴곡이 이렇게 평탄하고 무난하지도 않고 지금 상황도 그래요. 내 주변으로 인해서, 그쵸? 내가 몸을 움직여서 살아야 되고 내가 돈벌이를 해야 되고 내 서방이 있더라도 서방의 그늘이 옳지 못해야 되는 우리 송씨 자손이거든.
네. <laughs>
나는 어떻게든 옳게 살고 부지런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주변에서 가만히 안 놔둬. 그런 우리 엄마인데, 자 보시면 엄마 일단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뭐 이렇게 문서 변동할 게 있나요?
할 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할 게 있냐고요.
예.
응. 그러니까 봤을 때 엄마를 봤을 때 지금 문서 변동할 운이 들어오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치마만 둘러 여자지 남자의 몫을 모든 걸 다 하고 살아야 돼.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 근데 이게 엄마 그 하려는 게 이렇게 뭐 손으로 뭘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 뭔가 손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기계를 움직이더라도 일단 내 손이 움직여서 이렇게 뭘 만들어야 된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
본론은 만드는 거죠. 네.
그냥 막 기계에 막 팍 넣고 찍어내고 찍어내고 이게 아니라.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엄마가 지금 57이잖아.
네.
51수부터 어떠한데 금전의 운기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거든. 50대 들어서면서부터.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부터 뭔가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뭐가 늘어나고 불어나고, 어? 그런 온기가 굉장히 많아요. 조금 조금씩. 갑자기 확이 아니라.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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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뭐 하기는 하더라도 이제서 이제 조금씩 잡혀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쉬운 하나수부터 그런 온기가 아주 조금 조금씩 들어와 있거든요. 그랬을 때 특히나 작년 수부터 뭔가 가닥이 잡히는 듯, 어? 뭔가 보이는 듯, 뭔가 돈이 보이는 듯, 뭔가 물건이 보이는 듯, 이런 게 작년수부터 특히 더 들어와 있어요. 우리 송씨 기주님을 봤을 때. 근데 그게 9월 달이나 들어서야지 뭔가 그런 게 소식적으로 들어오지, 지금 당장 뭐 갑자기 오늘 해서 내일 당장 결과가 나오고 뭐 이건 아닌 것 같아. 한 서너 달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8월 달을 기다리고 있어요.
응, 응,
8월 달에 8월 말쯤에 그거를 해서 상을 이제 받느냐 안 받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 판도가 바뀔 거예요.
응, 응, 응. 근데 좋은 결과 있겠어요, 엄마.
예?
좋은 결과 있겠다고.
네.
어?
근데 그거 하는 것도 엄마가 어찌됐든 이 머리 쓰고 저 머리 쓰고 누가 도와주는 일 없고 내 혼자 그냥 이 머리 짜고 저 머리 짜고 해갖고 어떻게 어떻게 만든 거잖아.
네, 맞아요.
그치? 그렇다고 뭐 집안에서 누가 도와주기를 해. 아니면 뭐 덕이 있어갖고 주변 사람들이 나를 뭐 응원을 해주고 후원을 해주기를 해. 말뿐이지.
맞아요.
그치? 내가 다 해서 한 거거든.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네, 네,
그래서 어떠한 그런 소식적인 부분 연락 들어오는 게 뭔가 이렇게 결정이 나고 결론이 나는 거 음력 9월 달이나 돼야지 뭔가 도장을 찍고 소식이 들어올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요.
아, 네.
아시겠죠? 응, 응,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거는 재작년 말 딱 돼가지고 내가 넣고 다시 이걸 특허를 시작한 게 작년 초에 다시 미국에 출원해놓고 그렇게 작년하고 지금 올하고 지금 같이 이렇게 계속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쫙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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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작년부터 뭐가 이렇게 좀 바쁘게 움직이고 뭔가 이루어지는 내 작업, 실마리, 뭔가 실타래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한 게 작년부터예요. 운기 자체가 그래도 내가 있잖아. 그 전거는 지워버리더라도 작년부터 어떤 내 이런 운기 자체가 조금 조금씩 솟아오르는 운기거든. 우리 엄마를 봤을 때 지금 해왔던 대로 주관대로만 꾸준히 밀고 나가세요. 그리고 엄마가 있잖아. 내 입에 들어갈 거 없어도 남이 배고프다고 하면 먼저 줘야 되거든.
<laughs>
그럼 오지랖질 그만이야. 그러니까는 뒤통수 당하는 거지. 그렇잖아. 내 주머니에 10원이 있는데 이게 없으면 안 되는데 저 사람이 나 10원이 없어서 죽겠네 죽겠네. 그러고 근데 내가 죽겠는데 먼저 주고 나서 이거 먼저 해. 그러고서 여유 좋으면 줘. 그래놓고 온 게 있냐고.
음.
어? 오지랖질 그만하셔. 더 궁금하신 거.
아니요.
일단 제가 다 얘기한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어쨌든 가을 시력에는 음력 9월이니까 한 10월 달쯤 되겠죠?
네.
10월 달에는 뭔가 문서적으로 뭔가 도장 찍을 일, 사인할 일 이렇게 있다고 얘기가 나오시니까 조금 더 지금처럼 꾸준히 뭐 소스 개발 뭐 이거 하신다 했잖아요. 소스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중요한 그런 알짜배기는 다 오픈하지 마세요.
뭐 어디든 다 마찬가지야.
음, 음, 음,
뭐 이렇게 해도 어느 부분은 다 감춰요. 하는 게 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특허를 낼 때도 그람수를 이렇게 똑같이 안 내요.
음, 음, 음. 그래야지 내 그런 정확한 그런 걸 알 수가 없으니까.
예. 네. 그리고 이제 똑같이 하면은 그 맛을 다 저기 할 수, 이제 요즘에 특허법도 좀 많이 좋아져서 보장받는 게 좋아.
똑같이 흉내내니까. 그렇구나. 하여튼간 어머니 좋은 소식 있으니까 고생한 덕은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 지금
감사합니다. 고생한 덕이 있으면 제일 좋죠, 뭐.
그렇게 해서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